십 번 문제 게임 밸런스 조절 문제이고요. 아직까지는 정렬 문제입니다. 라이캣은 연말 출시한 게임에 게임 난이도를 조절하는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선 능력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캐릭터들의 리스트를 뽑고자 한다고 하네요. 캐릭터의 이름, 공격력, 방어력, 체력, 마력이 리스트로 이렇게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 모든 능력치의 합이 삼백오십 이상 되는 캐릭터들의 이름을 출력하는 솔루션 함수를 완성하는 건데요. 삼백오십이 넘는 캐릭터들의 이름은 알파벳 순으로 출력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주어졌다고 했을 때 삼백오십이 넘는 캐릭터는요, 게리와 알로사입니다. 그래서 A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알파벳 순으로요, 여기 알로사가 먼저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걸 가지고 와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efine solution data 그리고 패스하고요, 솔루션 한 다음에 데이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해야 되잖아요. 그럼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하는 것은 sum이죠. 근데 예를 들어서 sum을 할 때 데이터에 영 번째 데이터에 slashing 일 번째부터 한 값일 거예요. 이걸 순차대로 돌면서 값을 계산해야 됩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필터를 줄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값이 삼백오십 이상인 값을요. 그러면 이건 쓸 건데요. 필터를 줄 건데 람다 x가 들어왔을 때 sum을 할 겁니다. x에 slashing 일 번째부터 한 것들을요. 이 값이 삼백오십인 것만 필터링을 할 거죠. 어떤 데이터를 순회를 돌면서요? 데이터를 순회를 돌면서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리턴을 해볼까요? 리스트를 한번 형변환 해야 되죠. 자, 괄호가 잘못되어 있어서 괄호를 수정했습니다. 지금 sum에다 괄호가 쳐져 있어야 되고요. 람다 바깥에 이 필터의 괄호도 쳐져 있어야 되죠. 여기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리와 알로사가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게리, 곰, 알로사 이렇게 앞에 있는 이름이잖아요. 앞에 있는 이름만 뽑아낼 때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맵이죠. 데이터를 추출할 때 쓰는 것은 맵입니다. 그러면 맵에 이게 순회 가능한 객체로 들어가는 거고요. 앞에다가는 함수가 들어가야 되죠. 이 물음표 부분에 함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람다 x가 들어오게 되면 x의 영 번째 것으로 출력을 해라. 그러면 이름만 나오겠죠? 이걸 리스트로 변환해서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게리와 알로사가 출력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를 알파벳 순으로 정렬하는 것은 sorted죠. 자, 이렇게만 해주시면 알로사와 게리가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고 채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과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